문서 해결.
문서예요?
부부간에 뭐 티격태격 하는 사람들도 합의가 좋아지고, 내년에는 이제 마음과 떠먹은 대로 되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. 2021년 신축년에 대박이 날 수 있는 나이 있겠죠, 선생님.
아, 있죠.
네.
예.
그 중에서 선생님이 생각하실 때, 네.
쪽박 뜯고 대박도 있죠.
선생님이 생각하실 때 그 대박 중에 대박 다섯 나이대만 좀 짚어주세요.
예. 아, 이제 말띠인데 32살.
네네.
그 다음에 이제 44살 또 말띠.
음,
그 다음에 이제 45살 뱀띠.
음. 뱀띠도.
삼재라도 아주 대운이 들었어요. 예, 그리고 53세 닭띠도 뭐 삼재라도 아주 좋고 대운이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56세 또 말띠인데 이분들도 아주 뭐 금전적으로 다 좋아요.
오. 음, 음.
이분들이 다 띠가 좋은데 뭐 대박이 나서 복권을 사면 되는 게 아니고 인생에서 손해를 안 보고 즐거운 일이 있는 게 대박이에요.
네. 음. 그렇죠.
32살짜리 이게 말띠들은 자, 결혼을 못한 사람은 결혼운이 대운이 들고, 그 다음에 직장에 이제 들어가서 초년생이 있다가 진급을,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난리인데 뭐 장사를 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부모 덕이 있어요.
네네. 음. 네. 음.
내년에는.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 도와주거나 주위에 기인이 나타나거나, 이 32살 직장에서는 또 기인들이 나타나고, 그런 그게 이제 대박이에요. 그리고 이제 44살 모생들은 직장자도 진급이 있고, 문서를 내놨는, 예를 들어서 남을 돈을 빌려줬는데 해결이 안 돼.
네. 음.
그것도 해결이 될 수 있고. 예.
오.
이분들은 운이 들었다 하지만은 이 남의 보증을 쓰거나 금전을 남을 빌려주면 안 돼요.
네.
못 받아요.
돈을.
그래서 대박이라 할지라도 그건 조심을 해야 돼요. 이분들은 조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문서 해결, 부부간에 뭐 티격태격 하는 사람들도 합의가 좋아지고, 내년에는 이제 마음과 떠먹은 대로 되고, 문서운이 들어서 집을 한번 옮기는 것도 좋아요.
문서에.
자녀들도 이제 공부도 좀 잘 되고, 예, 가정이 화목해. 내년에는 정사생들이 기유생 53살 이제 이런 이 닭띠들은 아주 문서운이 대운이 들었어요.
네.
땅 있는 분들은 땅값이 올라갈 것이고, 그 다음에 집을 팔 분들은 집을 이제 잘 팔 것이고, 뭐 자녀가 결혼을 할 분들은 자녀가 이제 혼사가 이루어질 것이고, 뭐 또 좀 이제 뭐 대학을 갈 자식들은 대학을 갈 것이고, 제일 운이 좋은 거는 45살, 53살.
크게. 네.
56세 이제 이 병오생은 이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60, 51, 56 되면 퇴직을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운이 없는 분들은 그 못 채우고 그냥 나오는 수가 있어요. 예. 있는데 직장에도 잘 다닐 거 마무리가 잘 될 것 같고 이분들도 금전으로 남을 빌려줬거나 그 뭐 이렇게 뭐 얽히고 설켜 있는 게 내년에는 풀리는 운이에요.
네.
자손들도 효자 자손으로 다 내년은 괜찮은 자손들이 되고 56세도 아주 좋은 해운입니다. 내년이.
마지막으로 우리 그 대박이 나지 않은, 대박이 나야 될 나이대에 해당이 되지 않은 분들 있죠.
네. 네.
그럼 난 대박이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에게 좀 희망적인 말씀 한마디만 해주신다면.
예. 예. 그분들도 뭐 이렇게 쪽박을 찬다는 게 아니에요. 많은 분들이. 근데 그분들보다 조금 낫다는 거죠. 예, 낫고 또 이제 우리가 60이 넘으면 대박은 안 나 건강이 제일이에요. 예, 건강이 대박이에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56세까지 아주 좋은 운세를 잡아봤고, 60부터는 이제 건강.
맞죠, 선생님. 건강.
예, 그래서 건강이 대박이고, 이제 지금 코로나가 참 지금 난리고 뭐 사업도 안 되고 장사도 안 되지만 희망을 잃지 말고 그래도 노력하면 돼요.
네. 네.
되고 또 제가 뭐 이렇게 나올 때마다 조상 얘기를 하는데 내가 대박날 운인데 쪽박이 났어요. 그럴 때는 무속인들 찾아가서 좀 더 좀 보고 왜 안 되는가, 사주하고 대박이 난다 했는데 왜 이렇게 내는 안 되고 이렇게 우울한 길을 걷는가, 가서 한번 뭐 점사도 한번 보시고 그래서 또 더 좋은 일이 있기를, 예, 제가 이제 바랍니다.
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, 선생님.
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